이게 뭐야, 저 이제 번지점프 십육 일 번지점프 하러 가기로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렌트를 하려고 하는데 <laughs> 비상 운전면허 갱신을 안 한 거예요, 제가. 그래가지고 갱신을 오늘 하러 갔다? 근데 취소임. 이 년이 더 지나서. <laughs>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? 필기시험을 봐야 함. 그래서 오늘 필기시험을 봤다? 난이도가 <laughs> 말이 안 됨. <laughs> 진짜로 저 떨어지고 왔어요. 나 지금 소름 돋음. 아니 진짜 난이도가 말이 안 돼요. 아니 나 그냥 이제 도둑시험 보러 갔었거든요? 어, 신호등은 손 들고 건넌다. 어? 뭐 정지한다. 그리고 뭐 주변을 살핀다. 약간 이런 건 줄 알았는데, 아니 근데 말이 안 돼. 그냥 난이도가 칠십 점 컷인데 저 오십 점이야. 아니 근데 저도 놀랐다니까요. 나도 놀랐어. 나도 이게 필기 예전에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 있으면 막 저 존나 웃었잖아. 뭐야 필기를 떨어져? 어쩌고저쩌고 하는데, 아니 이게 세상이 달라졌어요. 진짜로. 진짜 이거 공부 안 하면 절대 못 맞춤. 그래가지고 내일 다시 보러 가야 돼요. 아, 나 진짜 어지럽다 어지러워. 일정 보통 문제 시작. 솔직히 좀 무서운데 어떡하지? <laughs> 어, 이거 비슷하다. 느낌 비슷해. 다음 중 일종 대형 면허? 아, 잠깐만, 벌써 벽인데 대형이요? 일단 만 십팔 세 아닌 것 같고 절대. 이동, 이륜 자동차 운전 경력은 제외니까 십팔 세 오토바이 그거 땄었던 것 같은데, 그럼 십구 세로 한번 해볼게. 자동차 냉각장치의 고장 및 조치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, 씨발 벽 느꼈다 벌써. 엔진 과열은 기온이 높을 때만 발생한다. 라디에이터 과열되었을 때 캡을 열면 냉각수가 분출될 수 있다. 이 아니면 삼인데? 어... 냉각장치가 고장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씨발 모르겠는데 그냥? 아니 차 수리를 해본 적이 있어야지. 근데 더 열받는 건 뭐, 뭔지 아세요? 이게 사십 분 제한 시간이 있어가지고 이거 고민하는 동안 압박감이 또 느껴짐. 아, 좆됐다. 아, 잠깐만 시간 딱 한번 보고. 헉, <gasps> 뭐야, 나 아직 삼 번에서 막혀있어?
근데 이거 진짜 구라 아니고 님들 다 암, 나만 모름?
저도 몰라요. 저도 몰라요. 아니 이거는 기출문제 한번 봐야 된다니까요. 이런 상황이 있었던 사람이 아니면. 안전수칙으로 잘못된 것은 터널 진입 전 명순응 대비하여 색안경을 벗고 밤에 준하는, 아 씨발 나 그냥 국어를 못한다. 어? 난 그냥 국어를 못해. 색안경을 벗고 밤에 준하는 등화를 켠다? 색안경을 벗, 벗어요?
안경을 안 쓰는데? 이 번? 아 잠만, 이 번 아니면 삼 번인 것 같은데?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급제동에 대비한다? 터널을 통과할 때 운전자? 터널을 통과하는데 급제동에 대비를 대비를 근데 이것도 맞는 맞는 말 아닐까? 아니 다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. 앞차가 급정지했을 때 추돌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개. 비상점멸등을 켜고 긴급 자동차를 따라서 주행한다. 앞차와 추돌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감속하며 안전거리를 확보한다. 위험이 발견되면 붓, 아, 풋 브레이크와 주차 브레이크를 제동거리를 정한다. 가장 안전한 방법 두 가지니까 맞는 말이어도 거기서 그냥 제일 안전한 운전. 앞차와 정지거리 이상 유지하면 운전한다랑 비상점멸등을 켜고 긴급 자동차를 따라서 주행한다. 이거 아닐까? 아 씨발, 그냥 네 개 다 맞는 것 같기도 한데 난? 네 개 다 못 고르나?
넌 면허 따지 마라.
앞차와 추돌하지 않은 경우 정도로 충분히 감속하며 안전거리를 확보한다. 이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형사처벌로 되는 경우 두 가지. 종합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자가 차가 물적 피해가 있는 교통사고를 일으키고 피해자와 합의할 때. 와, 그냥 이것도 벽인데 그냥 문제에서 벽이야. 형사처벌도 안 받아봤고 사고도 안 나봤는데 이걸 어떻게 맞추라는 거지? 이거 아닌가? 이 번 사 번 아니에요 이거? 이 번 사 번이 맞는 것 같은데? 어? 잠깐만, 일 번인가? 종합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차가 물적 피해가 있는, 아 근데 형사처벌이라고요? 하, 참, 모르겠네. 그냥 보험을 불러야 되는데 사고 나면? 보험을 왜 안 했어? 어? 그냥 보험 불러야지 사고 나면.
인적 피해라고 이 금수야.
아! 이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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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이 번 삼 번이다. 이 번 삼 번이다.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. 반대편 버스가 반대편 버스에서 내린 승객이 버스 앞으로 튀어, 뛰어나올 가능성이 있으므로 속도를 줄인다. 반대편 버스가 갑자기 출발할 경우 택시가 중앙선을 넘으면 크게 주의한다. 어? 이 번인 것 같고 일단. 반대편 버스에서 내린 승객이 버스 앞으로 튀어나올 경우 가능성이 있으므로 속도를 줄인다? 그게 말이 되나? 바로 욕 갈기는데? 창문 내려서. 아니 승객이 씨발 버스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부터가 그냥 싸다고 개마려운데 그냥. 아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가능성 하나 때문에 속도를 줄이면서 가야 돼요? 예? 우리 어린이 보호구역이야?
아니 선생님 맞는 말이긴 한데 시험이라고요 시험.
아, 알겠습니다. 다음 상황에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. 이 차로에 화물 차량이 주행하고 있으므로 버스 종료 차로를 앞지르기 한다. 이건 아니고. 운전 연습 차량의 속도를 높이도록 경... 아, 뭐야, 뭐야, 씨발 답 하나밖에 못, 못했는데 나 지금? 답이 정답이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운전 연습 차량이 속도를 높이도록 <laughs> 경음기를 계속. 이것도 맞긴 한데? 이런 차도 겪어봐야 될 거 아니야. 빵빵! 딱 이제 우측 깜빡이 넣어가지고 잠깐 여기 아니면 여기 이거 화물차 제낀 다음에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 창문 내리고 어이! 씨발 여기 뭐 어, 전세 냈냐고 이제 <laughs> 창문 내려보라고. 어? 아니 삼 번밖에 답이 없는데 나 지금? 아니 이 차로에 화물 차량 뒤쪽으로 안전하게 차로 변경한 후 주행한다고? 근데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게 우리 아빠가 화물차 뒤에서 운전하지 말라고 했는데? 그리고 화물차 있으면 옆에 그냥 빨리 지나가라고 했는데? 아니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 새끼가 육십 도, 육십으로 가고 화물차도 존나 늦게 가요. 어, 아니 육십 도 아니겠다. 한 뭐 사십 간다고 치자. 사십 가고 여기도 늦게 가고 이렇게 하면 그러면 나는 그냥 뭐 화물차 뒤에서 평생 그냥 그 떨어질지 말지 이렇게 막 어? 아, 어, 어떡하지?
수달씨 시험이라고 현실 도로가 아니야.
알겠습니다. 다음 상황에서 A 승용차 운전자의 가장 운전 A 승용차? 편도 이 차 도로. 이 택시에 가장 안전한 거? 자전거와 상관없이 속도를 높여 대형 승합차를 앞지르게 한다. <laughs> 택시 기사님들은 이러던데? 경음기를 계속 울-, 울리면서 대형 승합차의 진행을 재촉한다. 어? 이것도 이러시던데? 택시는 일 번, 이 번인데? 대형 승합차가 급정지할 수 있어 안전거리를 확보한다. 안전을 위해 대형 승합차 뒤, 바짝 뒤 따라간다. 어? 이것도 택시 기사님인데? 일 차로에 승용차가 진행 중으로 차로 변경 시 안전에 유의한다. 일 차로에 승용차가 진행 중으로 차로 변경 시 안전에 유의한다. 삼 번, 오 번인가 보다. 다음 안전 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이거 뭐야? 고원식 횡단보도 표시다. 블록, 이거 그건가? 여기 횡단보도고 가운데 버스 차선 있는 횡단보도인가? 모든 도로에 설치할 수 있다. 어, 이거 뭔데요? 부스터 구간이야? 여기서 드리프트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야? 그냥 모르겠는데 이거? 운전자의 주의를 환경, 환기시킬 필요가 있는 지점에 설치한다. 씨발 이게 뭔데? 정답이 일 번이에요? 고원식 횡단보도 표시다. 고원식이가 누군데요? 고원식이가 누군데?
고원식을 몰라? 같은 고씨인데.
우리 곳은 아닌 것 같은데? 아, 틀린 것이구나. 모든 도로에 설치할 수 있다. 사 번이겠다. 그죠?
동료! 그래서 몇 갠데요? 아, 나 어플 깔아가지고 더 해봐야겠다. 이거 불안하다. 칠십 점 못 넘기고 만약에 내일, 내일 떨어지면 십사 일날 떨어지면 십오 일날 또 보러 가야 돼. 재앙이다. 어? 잠깐만요. 진짜 잠깐만요. 아버지가 갑자기 왜 전화 왔지? 이거 좀 불안한데? 아버지 소식 들었나 혹시? 아, 아버지 귀에 들어갔구나. 아까 엄마가 개 사진을 계속 보내는 거야. 어? 개 산책 사진 계속 보내가지고 내가 엄마한테 엄마 나 그 갱신 안 해가지고 필기시험을 다시 봐야 돼가지고 나 오늘 근데 떨어졌다. 눈물 이모티콘 하나 보내니까 엄마는 답도 안 하고 그냥 계속 개 사진만 보내. <laughs> 그러다가 아빠한테 말했네. 아버지가 그막 갱신을 안 해가지고 막 어? 그럼 취소됐겠는데 막. 아씨, 그렇게 됐습니다.
수달아, 필기 꿀팁인데 합격 안 시켜주면 바지에 똥 싼다고 협박하면 합격시켜주더라.
어...
이응이응.
내일 안 되면 똥 살게요. 설마 또 떨어지겠어? <laughs> 내일 망제 예상 똥 싸고 왔습니다. <laughs> 어, 젠장. 내일은 꼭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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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으아! <laughs> 놀랍게도 무면허 라이더입니다. 어, 진짜 어지럽네. 근데 더 레전드는 건 뭔지 알아요? 육십구 점 불합격임. 아, 칠십 점 컷인데. 아니, 아니 진짜 그 어플에서 본 거랑 좀 다르게 또 나와가지고 이게. 아, 아니 심지어 저 가면서 가면서 이제 지하철에서 팔십사 점 나오더라고. 와, 씨발, 이건 무조건 합격이다 하면서 갔는데 그냥 일 번에서 십 번까지 벌써 벽. 아, 진짜 한 개만, 한 개만 더 봤으면, 아, 한 개만 더 맞췄으면. 아니 이게 상식적으로 뭔가 이 내 느낌상 이게 맞는데 운전했을 때라는 그런 고민이 드는 문제들이 좀 있음. 뭐라? 이거는 내가 운전했을 때 이렇게 했는데? 라는 이 딜레마에 빠지기 시작하면서 잠깐만, 이것도 맞는 말인 것 같고 저것도 맞는 말인 것 같고 근데 운전했을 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? 라는 생각이 들면서, 아니 근데 진짜로 진짜로 공부 안 하고 가면 절대 못 따요. 일단 이건 확실함. 근데 공부를 하고 갔는데도 떨어졌네. <laughs> 아, 일 점만 누가 좀 빌려주지. 어? 그렇게 됐습니다. 합격했어요. 점수는 구십이 점. 아, 근데 하면서도 좀 쫄리는 거 있죠? 하는데 이제 존나 쫄리는 거야. 아, 뭔가 자신이 있는데 여러 번 읽어보게 되고, 이게 아니 만든 거도 혹시나 해가지고 이게 내가 다 풀었던 건데 이게 맞나? 라는 의문이 들기 시작해. 오늘 만약에 떨어졌으면 저 이 종 물어보려고 했어요. 저 죄송한데 일 종 보통에서 이 종으로 바꾸면 다시 이 종에서 일 종 보통 딸 때 실기랑 다시 쳐야 되나요? 라고 물어보려고 했어요. 그리고 오늘 구십이 점 따고 나서 솔직히 저 내 점수 남한테 좀 떼주고 싶었어. 어제 나 같은 놈을 위해, 육십구 점 맞은 나 같은 놈을 위해 내 점수 기부 좀 하고 싶더라. 아, 일 점 차이로 떨어지면 또 만원 돈에 하고 여기까지 와야 되잖아, 이런 생각 들면서 별거 없더라. 번지요? 뭐 뛰는 거 잠깐 방송 켜지 않을까? 가서? 뭐 오래 하겠어요. 가가지고 뭐 얘기 좀 하다가 뛰고 도시락 저거나 해주고 그 도시락 저 맛평가하고 뭐 그러고 집 가겠지.
네,
번지점프를 어디 하러 갔는데? 그녀의 마음으로 번지점프 한 거야?
하트 모임 이거? 아, 고백한 거 아니야 이거?
아니 야, 이 정도면 그냥 사랑이에요. 뭐 이거 그냥 결혼 발표해. 뭐.
유부는 유부남 성... 뭐?
백호바님이 선언했네. 이 남자가 내 남자다.
이제 고수달 당신한테 달렸어. 유에프씨 선언.
다음 내용 없나요? 다음 화 없어요?